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2023년 12월 11일 월요일입니다. 꿀송이보약큐티 오늘의 본문은 요한계시록 13장에서 15장 말씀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어렵기 때문에 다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대로 어떤 말씀은 어려운 말씀도 있어요. 사도 베드로가 사도 바울의 서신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어떤 말씀은 어려운 말씀도 있으니까 함부로 풀다가 이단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이해하고 모르는 말씀들은 또 나중에 주님 만나면 여쭤보기로 하고 그렇게 해야지 모든 것을 그냥 다 시원하게 그냥 다 알아본다, 성경을, 요한계시록을. 그런 사람들이 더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나는 요한계시록 전문가야. 나는 다 그 모든 걸 통달하고 있어. 이런 것이 영적인 교만인데 그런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기가 쉬우니까 우리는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아는 만큼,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이해하고 또 어려운 부분은 주님 앞에 나중에 만나면 여쭤보기로 하고 그렇게 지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너무 욕심을 많이 갖지 마세요. 요한계시록 13장에는 바다에서 나오는 열뿔 달린 짐승과 땅에서 올라오는 새끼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는 짐승이 등장을 합니다. 이 두 짐승들은 큰 권세를 가지고 지상에 있는 사람들을 42달, 즉 3년 반 동안 제한적으로 다스리죠. 이것은 교회를 핍박하는 대적들의 모습을 두 짐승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바다에서 나온다는 것은 이 세상을 장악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세속적인 권세를 상징합니다. 바다는 이제 나중에 주님 새하늘과 새 땅을 짓고 또 아버지 나라에 가면 바다가 없어졌잖아요. 이 세상이 사라진 거죠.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이 세상의 교회를 핍박하는 세상에 있는 권세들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하마스 같은 그런 테러주의자들이 막 유대인들을 막 청년들을 축제하고 있는데 막 무작위로 잡아 죽인다. 예.
그런 극단적인 이런 테러리스트들은 지금도 아프리카의 저기 나이지리아 북부 지역이나 또 다른 지역에서는요, 기독교인들을 이 과격 모슬렘들이 그렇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나이지리아나 이런 데는 정부 주요 요직을 모슬렘들이 잡아가지고 선교사들 비자를 안 내주고, 또 과격 모슬렘들이 기독교 교회를 습격을 하고 마을을 습격해서 수백 명을 죽이고 그런 일이 지금도 벌어지고 여러분 있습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순교자들이 왜 순교를 당했습니까? 땅 위에 있는 세상 권세들이 그 요한계시록 그 이후에 그 로마 큰 박해가 일어나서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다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일망타진하기 위해서 색출해가지고 그렇게 처참하게 죽였지 않습니까? 때로는 이 세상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이 교회를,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얼마나 핍박하고 괴롭게 하는지 몰라요. 이 세상의 권세들에게 교회는 때로 핍박을 당한다. 그 다음에 땅에서 올라오는 둘째 짐승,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세상 권세를 상징한다면 땅에서 올라온 둘째 짐승은 오늘날 한국의 신천지와 같이 기독교적인 가면을 쓰고, 여러분 신천지도 예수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을 들먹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그것은 하나의 종교 사기를 위한 들러리로 삼고 자기들의 교주를 위한 교리를 만든 거죠. 기독교적인 가면을 쓰고 교회를 타락시키고 교회를 혼돈시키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짓 선지자들을 상징하는 것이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경계해야 될 대적이 단 한 대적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 권세만 있는 게 아니고 기독교적인 탈을 쓰고 교회 안에서 교회를 혼돈시키고 교회를 파괴하는 이 이단들의 세력과도 싸워야 되기 때문에 이 땅에서 나온 짐승들하고도 이게 심각한 싸움이 되는 거죠. 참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잘못된 것들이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가슴 아픕니다.
둘째 짐승의 모양이 어땠습니까? 어린 양 같아요. 예수님을 모방하려는 수작이죠. 외모와 달리 용처럼 말을 한 것은 그의 사탄적인 본색을 드러낸 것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양의 가죽을 둘러싼 이리들이다. 늑대고 이리인데 겉으로 양의 가죽을 둘러쓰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분별을 못하면 거기를 뭣도 모르고 따라다니다가 나중에 내 영혼도 영원히 지옥에 떨어지고 수많은 교회들을 해롭게 하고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잘못 사탄에게 쓰임을 받게 되는 거죠. 양의 가죽을 둘러쓴 이리들이 교회를 파괴하기 위하여 때로는 엄청난 기사와 표적을 보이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 지상의 교회는 끊임없이 바로 이 두 짐승들에 의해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그렇죠. 이 두 짐승들에 의해서 교회는 계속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세상 권력을 이용하여 교회를 핍박하고 수많은 순교자들의 생명을 빼앗아갔고, 그보다 더 심각한 피해는 둘째 짐승의 공격으로 별의별 이단 종파들이 생겼고 성경에서 어긋난 유사 기독교가 생겨나 셀 수 없는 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끌고 갔고 지금도 독버섯 같은 이단들이 세계 곳곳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프리카의 한국 선교사들도요, 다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국 선교사라고 무조건 믿고 뭐 성경 공부하고 그러면 안 돼요. 유튜브로 시방 저랑 같이 성경 공부하시는 한 500여 명의 성도들도요, 저를 잘 알아보셔야 돼요. 저 노록수 목사가 혹시 박옥수 이름이 끝이 숫자께 박옥수하고 혹시 연관되어 있는 건 아닌가? <laughs> 어느 학교를 나왔고 어디 교단에 속해 있고 어느 교단에 파송을 받고 지도를 받고 있고 이런 것을 다 아시고 성경 공부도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이 시대에 엉뚱한 이단들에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말려 들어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8절에는 짐승이 그의 추종자들에게 주는 표인 666이 나옵니다. 666. 성경에서 짐승의 표를 언급하는 주요 본문은 요한계시록 13장 15절에서 18절입니다. 짐승의 표시가 666이래요. 이 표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추종자들을 도장을 딱 찍는 게 666이래요. 666. 거짓 선지자는 두 번째 짐승이죠. 사람들로 하여금 이 666 표를 받게 만드는 자라는 겁니다. 이 표는 문자 그대로 손이나 이마에 위치하는 것으로서 누군가가 휴대하는 카드는 아닙니다. 최근에 의료용 이식 칩 전파 식별 RFID 기술의 도입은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언급된 짐승의 표에 대한 관심을 증가시켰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기술이 결국 짐승의 표로 사용될 수 있는 시작 단계의 기술이 될 가능성은 있다는 거죠. 물론 지금 현재 의료용 이식 칩이 짐승의 표라는 말은 아닙니다. 짐승의 표는 적그리스도를 숭배하는 자에게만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적그리스도를 숭배하고 따르는 자라면 666 표를 받을 거예요. 오른손이나 이마에 의료용 또는 금융용 마이크로칩을 넣는 것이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현재 지금 그런 일이 혹시 어떤 사람은 피부에다가 안 잊어보려고 무슨 은행 모든 정보나 그 사람의 신상 정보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대요. 그거 받으면 안 된다고 굉장히 그 세대주의자들이 경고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오른손이나 이마에 의료용으로 또는 금융용으로 마이크로칩을 넣는 것이 그거 너무 666 표 받고 적그리스도를 따른 것이다. 그런 것은 꼭 아닙니다. 짐승의 표는 사고 파는 데 필요한 종말의 신분증으로서 적그리스도가 주는 표입니다.
계시록을 해석하는 훌륭한 많은 학자들 사이에도 짐승의 표가 정확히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다릅니다. 이식된 칩으로 보는 주장도 있어요. 극단적인 세대주의자. 신분증 카드를 포함한 또 여러 추측들, 마이크로칩, 피부에 새기는 바코드 또는 단지 적그리스도의 나라에 충성하는 자들이 지닌 표 등 다양한 이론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견해들은 가능성은 있지만 동시에 모두가 그런 것이 아닐까 하고 추측을 할 뿐입니다. 우리는 정확한 세부 사항에 대해서 추측하는데 많은 시간을 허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과거에 2006년 6월 6일을 060606과 연관된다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숫자 666은 날짜가 아닙니다. 날짜가 아니라 사람을 나타내면 사람. 계시록 13장 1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숫자를 세어봐라. 그것은 사람의 숫자니 그의 숫자는 666이니라. 분명한 것은 666은 적그리스도를 나타낼, 적그리스도를 표시하는 숫자라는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성경 해석가들은 666으로 어떤 특정 개인을 확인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히틀러가 666이 아니냐, 아니면 유럽연합 이게 666이 아니냐, 아니면 천주교, 이 로만 카톨릭 교황을 중심으로 이게 666 세력이 아니냐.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아무것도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계시록 13장 18절은 그 숫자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분명히 말세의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고 했거든요. 그럼 이 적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고 666이 어떻게 그를 나타내느냐 하는 것이 앞으로 이제 말세 지말에 주님 오시기 직전에 다 그런 것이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예수 믿는 기독교인은 서울에서 옛날에 시내버스 번호가 666이 있었대요. 666번 시내버스. 그 버스를 절대 타지 않았다고 합니다. 666 무섭다. 우리는 이러한 극단적인 세대주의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7은 7이라고 하는 요한계시록에 수없이 일곱인, 일곱 천사, 뭐 일곱 교회, 일곱이란 숫자가 계속 계시록에 나오는 것은 7은 완전 숫자, 하나님의 숫자입니다. 거기에서 하나가 모자라는 6은 인간의 숫자요. 요한계시록 13장 18절에는 적그리스도와 그의 추종자들의 숫자가 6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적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이 숫자가 베리칩이냐 아니면 컴퓨터의 무슨 숫자 조합이냐 하는 숫자 노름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 666이 어떤 것이다 하고 막 그런 걸 가르쳐주면 와 하고 몰려드는 요한계시록 그 풀어주는 사람들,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니, 초대교회나 말세교회나 언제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 꽉 붙잡고 주 예수님을 내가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이 우리의 믿음 생활이 중요한 것이지. 천주교가 666이다. 유럽연합이 666이다. 베리칩이 666이다. 누가 적그리스도다. 그렇게 서로 막 맞추는 일을 하다가 나중에 틀리면 또 기독교의 공신력이 무너지잖아요. 우리는 그런 거 따라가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은 항상 예수님과 그리스도의 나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십자가를 붙잡고 믿음의 이 일에 전심전력해야지, 다른 것을, 특별한 것을 알았다고, 특별한 것을 안다고 자랑하거나 교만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두 짐승, 한 짐승은 바다에서 나왔고 한 짐승은 땅에서 나왔다 그랬죠. 이 두 짐승의 정체와 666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좀 실망도 하실 거예요. 아따, 목사님 좀 시원하게 좀 가르쳐주지. 뭐 그냥 그렇게 두리뭉실 그냥 대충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저의 최선입니다. 더 이상은 나는 잘 몰라요. 우리가 모르는 건 모른다 그러고 아는 것은 안다 그래야지. 예. 쓸데없이 우리가 막 뻥을 쳐가지고 대단히 뭐 요한계시록을 통달한 것처럼, 뭐 신비하고 놀라운 것을 아는 것처럼, 남이 모르는 것을 나 혼자 아는 것처럼, 저는 오히려 이런 태도가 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상의 교회는 두 짐승에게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 마귀는 세상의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권세를 이용해서 수없이 순교자들을 만들고 교회를 핍박해왔고, 또 아버지 땅에서 나온 짐승 모습은 어린 양 같지만은 그 말하는 것이 용과 같고 그 본색이 사탄적인 아버지 거짓 선지자, 아버지 이단들, 너무나 많은 이단들이 미국에서 나온 이단이 있고 일본에서 생긴 이단이 있고 한국에서 생긴 수많은 이단들이 있고 아프리카에서 생긴 이단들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가는 데마다 별의별 이단들이 다 생겨나서 기독교를 빙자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고 교회를 아버지 혼란스럽게 하고 교회를 파괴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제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 아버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666표를 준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지러운 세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믿음을 지켜주셔서 주님 얼굴 뵙는 날까지 주님 섬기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연약한 믿음 성령으로 아버지 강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